오늘 여러분과 함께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보고자 합니다. 왜 현대인들은 동시에 여러 자아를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인스타그램, 링크드인, 그리고 현실에서 각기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이러한 괴리감이 정체성의 혼란을 주기도 하죠. 과연 현대인이 겪는 이 멀티 페르소나 현상은 치료해야 할 병리적 현상일까요? 아니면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인류의 진화된 생존 전략일까요? 디지털 시대의 다중 정체성에 대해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면 뒤에 숨겨진 페르소나의 진짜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페르소나는 라틴어에서 유래했는데 per, 통하여, sonare, 소리를 내다, 즉 통하여 소리를 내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고대 로마의 연극 가면은 단순히 얼굴을 가리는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배우의 목소리를 관객석 맨 뒤까지 전달하기 위해 입부분이 확성기처럼 설계된 특별한 도구였죠. 즉, 페르소나는 나를 숨기기 위한 벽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나를 소리내어 전달하는 통로였던 것입니다. 이 라틴어에서 출발한 페르소나라는 단어는 유럽 대륙을 가로지르며 각 문화권의 토양에 맞춰 다양한 의미로 확장되었습니다. 영어에서는 공적 이미지나 외적 성격을 뜻하는 페르소나 또는 personality로, 프랑스어에서는 법적 주체로서의 개인을 의미하는 personne으로, 독일어에서는 개인의 깊은 존재론적 차원을 나타내는 Person으로 자리 잡았죠. 그리고 이탈리아어에서는 페르소나로 연극적 의미가 여전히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언어학적으로 보아도 인간의 존재는 단순히 하나의 정의로 묶일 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칼 구스타프 융은 이러한 가면을 심리학으로 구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저서 분석심리학의 기본 개념에서 페르소나는 사회적 상황에서 개인이 착용하는 가면이다라고 정의했는데요. 융은 페르소나를 거짓된 자아가 아닌 사회 적응을 위한 필수적인 메커니즘으로 보았습니다. 직장의 전문가, 가정의 부모, 친구 사이의 동료. 이 모든 역할은 당신의 일부이며 분열이 아닌 적응의 과정인 것입니다. 가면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인류의 보편적인 언어였습니다. 일본의 노, 중국의 면구, 그리고 한국의 탈춤처럼 동양에서도 가면은 단순한 유희가 아니라 사회적 역할과 정체성의 전환을 상징했죠. 하회 탈춤 속 역할 전환처럼 가면을 쓰고 벗는 행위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인간이 사회 속에서 자아를 운용하는 보편적인 심리현상입니다. 그렇다면 이 고대의 원형 극장에서 스마트폰 화면으로 우리의 페르소나는 어떻게 진화했을까요? 우리는 인스타그램에서는 미적 페르소나를, 링크드인에서는 전문가적 페르소나를, 페이스북에서는 사교적 페르소나를 보여줍니다.
이십일 세기에 우리는 무대 위 배우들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정교한 페르소나를 매일 관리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온라인 스크린은 자아를 실험하는 새로운 실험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온라인에서 여러 개의 자아를 실험하며 정체성을 형성합니다. 온라인 프로필 편집은 단순히 허영심의 발로가 아닙니다. 그것은 고대 배우들이 다양한 배역을 연구하듯 내가 누구인지 확인하고 구성해가는 현대적인 자아 실험의 과정입니다. 셰리 터클의 혼자 있기에서 이야기하듯 디지털 공간은 우리의 자아를 탐색하는 중요한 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면 뒤에 진짜 나는 과연 존재하는 것일까요? 하이데거는 존재와 시간에서 일상성인 페르소나와 구분되는 죽음 앞에서 발견하는 본래적 자아를 추구했습니다. 반면 푸코는 자기 배려를 통해 자아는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사회적 담론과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구성되는 것이라고 주장했죠. 현대 철학은 페르소나를 가짜로, 내면을 진짜로 나누는 이분법의 의문을 제기합니다. 가면을 쓴 그 모습 또한 당신의 본질 중 하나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페르소나는 현대인의 생존과 창조를 위한 강력한 무기입니다. 첫째, 증폭입니다. 나의 목소리를 세상에 전달하는 도구가 되죠. 둘째, 적응입니다. 복잡한 사회관계망을 유연하게 항해하는 기술을 제공합니다. 셋째, 창조입니다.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나만의 서사를 만들어가는 힘이 됩니다. 여러 개의 가면을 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이 가진 창조적 능력과 적응력의 증거입니다.